여기다. 이곳은 1919년 마드리드. 나 페데리코 가르시아 로르카 드디어 레시덴시아 기숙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자유로움, 가슴 설레는 이 긴장감, 모든 게 완벽해. 나를 위한 특별한 곳, 내가 지금 천국에 온 걸까. 빛나르길 21번지 포플러의 언덕, 그토록 오고 싶어 했던 이곳 여기서 특별한 나의 시를 찾아낼 거야. 여기선 내 시를 알아봐줄 사람이 있을 거야. 나와 예술을 노래할 사람이 있을 거야. 여기엔 어떤 시가 있을까? 어떤 사람이 시를 쓸까? 지금은 그저 새로운 만남에 설레, 그저 새로운 미래가 기대돼. 빛나르길 21번지 포플러의 언덕, 나에게 좋은 자극 주는 이곳 여기서 진짜 내 이야기가 시작될 거야. 난 시인이 되고 싶어. 내 마음은 분명해. 근데 내 옆에 있는 건 헌법, 민법, 상법, 형법, 국제법. 시 한 줄 쓸 틈도 없어. 어차피 난 따분한 법대생이지 뭐. 아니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 나 마드리드에서 등단할 거야. 그래서 집에서도 인정받을 거야. 빛나르길 21번지 포플러의 언덕, 한없이 배우면서 나갈 건 여기서 나의 이 두 손으로 시작할 거야.